근데 이왕이면 뭐라도 하나 건져서 가. 이미 헤어진 건 어쩔 거야. 자, 한번 고민 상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슬슬. 음. 안녕하세요, 여우님. 정말 많이 즐겨보고 있는 시청자입니다. 오랜 연애가 최근에 끝났는데 정이 많은 사람이라 쉽게 이별을 받아들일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이 잡았는데 결국엔 차여서 헤어졌습니다. 그러고 삼 일이 지나서 카톡 프로필이 바뀌었길래 들어가 보니 프로필에 남자가 있다더군요. 저는 아직 미련이 심하게 남은 상태라 상대방이 너무 신경 쓰이고 오랜 연애가 처음이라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진 것에 대해서 벌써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다는 게 너무 분하고 신경 쓰입니다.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지금 헤어진 지는 이 주 정도 지났습니다. 차단해야지. 음. 내가 매번 얘기해주지만 이, 자, 이분은 이별을 받은 사람이잖아. 이랬을 때 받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쟤는 왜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나보다 괜찮은 것 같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해. 이별을 말한 애가 좀 더 빨리 회복을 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어요. 헤어질 때 분명 사랑하는데 아직 좋아하는데 뭐 나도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헤어져 놓고 왜 저렇게 빨리 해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은 나보다 이별을 먼저 시작한 거야. 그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별을 말하는 게 오늘까지 사랑하다가 내일 당장 갑자기 싫어져서 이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도 이전에 한참 전부터 이별을 말하기까지 이 사람한테 이별을 말할까 말까, 헤어지자고 말할까 말까, 아니 내가 더 노력해볼까, 다시 사랑할 수 있게 노력해, 이게 내가 지금 뭐 권태기가 온 건가, 순간적인 감정인가, 이런 고민들 속에서 이 사람은 이별을 미리 한 거야. 어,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내 입장에서는 헤어진 지 이 주밖에 안 되는데 쟤는 저런 애지만 얘는 그 이별을 말하기까지 한 몇 달 혹은 그 이상일 수도 있다고. 사실 이별을 하고 그 이별을 받아들이는 기간은 둘이 비슷할 수 있어요. 먼저 시작했냐 늦게 시작했냐의 차이라고 나는 보거든. 말하는 사람도 속이 타 들어가. 고민 고민한다니까. 그러면 또 헤어진 애들은 뭐라고 해요? 아니 씨, 어제까지 근데 사랑한다고 했어요. 그치. 사랑하려고 노력한 거지. 미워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미워하니까. 얘도 어떻게 보든 이 사람과 쌓았던 추억도 있고 시간들도 있고 사람이라는 게 정이란 게 있는데 그냥 내버릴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특히나 오래 만날수록 얼마나 더 정이 들었겠냐. 사랑한다고 하고 이 관계를 위해서 어떻게든 사랑한다고 얘기했겠지. 근데 얘는 아, 이 사람이 점점 미워지는데도 사랑한다고 말할 때마다 양심에도 찔리고 이런다고. 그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할 때마다도 지도 아파. 거짓말하는 것 같고 막 양심의 가책 느끼고. 쟤는 아무것도 모르고 사랑한다고 말하면 얘도 사랑한다 해주네. 내가 이렇게 해줬다고, 내가 조금 잘해줬다고 얘, 얘는 좋아하네. 난 이게 진심된 감정이 아닌 것 같은데 막 그 혼란 속에서 그 괴로움을 느끼다가 이별을 말하는 거야. 굉장히 괴롭다고 그 사람도. 거기까지 도달하는 게. 이런 생각도 할 줄 알아야 돼요. 내 시 중에 그런 시가 있어요. 깨달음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시 내용이 이래요. 음. 떠나자고 말하는 너를 한참이나 바라보던 내가 떠나는 너를 뒤로 한 채로 돌아서는 날, 그때 나는 알았다. 바라보던 나보다 떠나가던 네가 얼마나 아팠을지. 이런 시가 있어.
돌아선 너를 나조차 등지는 오늘. 네가 얼마나 아팠을지 오늘 알았다. 어. 그러니까 그 등진 사람의 마음도 헤아려 볼 수 있어야 돼. 그 정도의 생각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이미 떠난 새 걱정해줘서 뭐해 이게 아니라 그 정도의 마음까지 헤아릴 수 있어야 다음 사랑 더 잘할 수 있다고. 떠나는 애 걱정해주라고 하는 게 아니야. 내 미래를 위해서 그걸 깨달아 보라는 거예요. 내 미래를 위해서 생각해 보라고. 다음 사랑도 실패하면 안 되잖아. 여러분들도 지금 이별해본 사람들은 다 알잖아. 이별하는 거 뒤지게 힘들어. 편한 이별 없어. 그럼 웬만하면 다음 사랑은 성공하고 싶잖아. 그죠? 다음 사랑은 이별 없었으면 좋겠잖아. 적어도 이번 사랑보다 실패한 이번, 이별한 이번 사랑보다 좀 더 나은 사랑을 위해서라도 한번 이해해보라고. 떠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그냥 나를 위해서, 그리고 내 다음 사랑을 위해서 그 정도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 미워하지만 말고 내려놓고 뒤돌아서 봐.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딱 뒤돌아설 때 그 생각이 들어. 아, 지금 이 눈물이나 이 괴로움이 되게 내 욕심이 많이 섞여 있는 괴로움이구나라는 생각도 들어. 근데 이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거야. 여러분들이 이게 계속해서 이별하고 계속해서 뭐 하잖아. 근데 이왕이면 뭐라도 하나 건져서 가. 이미 헤어진 건 어쩔 거야. 이미 헤어진 건 때려치는 거고. 이제 뭐라도 하나 건져가야 돼. 적어도 다음 이별은 똑같으면 안 되잖아. 적어도 다음 사랑한테 똑같은 실수하면 안 되잖아. 맨날 똑같이 쳐울지 말라고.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고 싶어요. 낯을 많이 가리는데 잘하고 싶은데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이 힘들어요. 시간이 약이라고 생각하고 버티는 게 답이라 생각합니다. 응원 부탁해도 될까요? 음, 잘해. 음. <laughs> 낯을 너무 많이 가리면 선캡 같은 걸 좀 벗어. 음. 선캡 쓰고 있는 거 아니야? 낮에는 눈 부시니까 근데 가리긴 해야지. 음. 낯은 좀 가려야 돼요, 원래. <laughs> 낯은 가리는 게 제맛이지. 남한테 응원을 바라면 크게 달라지나? 안 달라지지. 사실 그 응원 받는다고 막 크게 달라지진 않지. 기분이나 내는 거지. 음. 강야, 음. 기분 내라.